자, 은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그냥 스팀의 무료 게임으로 돌아다니고 있는 Shepherd of Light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일단은 제가 어느 정도만 진행을 해봤을 뿐이지 진행을 해본다는 건 모르겠고, 아니, 진행은 해보긴 했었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이동키 정도만 알아내려고 어느 정도 그냥 그것만 알아봤어요. 그래서 new game으로 다시 해볼 겁니다. 저는 new game 로딩. 자, 주인공이 어느 곳을 바라봤다? 아닌데? My son, I am... 참고로 저는 영어를 모릅니다. 아주 조금 읽을 줄은 알지만 그래도 모릅니다. 아이고, 양 하나만 남았어. 스토리는 그냥 간단하게 늑대들에 의해서 양들을 뭐라고 해야 되지? 양들이 도망을 갔다? 늑대들에 의해서? 아무튼 그렇게 되는 것 같고요. 이게 이동키가 그때 봤었는데 와, 엄청 스무스해요 이거. 그때로 간다는 것은 녹화를 먼저 하고 있었는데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다시 찍게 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났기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Hello my son, I see that you have lost the sheep I entrusted to you. 안녕 나의 아들. Lost가 뭔지 모르겠어. 아무튼 양. You must 어쩌고 저쩌고 the lost sheep before they are taken by the shadow. 그림자에 의해서 전에 양 lost 잃어버린인가? 잃어버린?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I can offer I지 이거. Guidance? Through this step. However, you must find them to become a true 맞지? Shepherd. Good luck, my son.
내가 아들인가? 애가 아빠고? 그건 모르겠어요. 앞에 sheep이 있었습니다. Call sheep. 아, 오른쪽으로 부르는 건가 보군요. You found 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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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무튼 가봅시다. 앞에 늑대가 있습니다. You cannot overpower the darkness alone. 나에겐 없다. 저 어두운 애를 쫓아낼 힘이 없다는 것 같죠? Wolf인가? Peer the light from your sheep. 양에서 빛이 나니까 그걸로 어떻게든 가봐라 이 뜻인 것 같은데. The larger your flock is, the more wolf you can pass. 아, 양에서 나는 이 빛에 의해서 어두운 존재는 다가올 수 없게 된다. 그걸로 통과해라. 대충 그런 의미인 것 같은데, 그냥 간단하게 이거 얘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 누르고 클릭하고. 맞나? 그냥 가면 되겠지. Place sheep in interact. 아, 이렇게. 그리고 얘를 부르고, 양은 웬만하면 다 데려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이 세 마리가 있는데 저도 세 마리가 있잖아요. 그럼 이 한 마리로 여기를 보내면은 얘가 도망을 쳐요. 왜냐하면 인원수가 인원? 인원? 인? 어, 견? 견원수가 얘네들이 더 많기 때문에 두 마리여도 얘네들이 그냥 가요. 근데 세 마리면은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더라고요. 가집니다. Active switch, 스위치를 누르면 이거가 작동되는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4개가 나눠져 있는데 딱 4마리 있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스위치를 누르면 작동이 되고, 방금 누른 건 무엇이냐? 그냥 Q 누르면 되더라고요. Good work. 좋은 일, 나의 아들. You have found your way back home to the farm. 농장.
집, 돌아가다, 길, 너의 찾은, 아, 너가 찾은 그 sheep, 양들은 자기의 집으로 돌아간다. 농장인. This is the path through, 맞나? 암튼 where the sheep belong. 암튼 찾아라. Lambs will journey with you and help rebuild new pathway. 영어는 모르겠어. 일로와. 빛이 없어졌네요. 빛이 없어진 애들은 그냥 너 뭐야. 빛이 없어진 애들은 못 쓰는 것 같아요. 열로 갈 수가 없으니까 열로 갑시다. 아랫길은 뭐지? 아무것도 없나? 로딩. 양이 한 마리 있습니다. 하나 두고 갈 수 있네. 얘도 하나 두고 얘 가져와서 얘 데리고 얘도 데리고 세 마리 두고 가서 스위치 누르고 양 데려와서 이거 두 마리지? 두 마리 둬야 될 것 같고 그냥 간단하게 봐서 그냥 퍼즐 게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두 마리 데리고 와서 얘도, 얘 뭐지? 나의 아들 One of the lost storm sheep. 잃어버린 양 중에 하나인 storm 양, 번개 양을 찾았다고? The storm lamb is near. Storm lamb은 가까이 있다. 환자 with him and he can help you on your, 이게 뭔지 모르겠네. The light of the storm sheep is not strong. 강하지 않대요. 얘가 늑대들에게 얘는 빛이 없는 것 같으니까 이런 light sheep이 아닌데 아무튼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빛이 있어서 어두운 것들에 대해 어두운 그런 존재들에 대해서 강하지만 얘는 빛이 없기도 하고 그냥 자신의 뭔가 storm 같은 게 있어서 그런 건지는 잘 몰라도 오히려 그런 반응을 보이면은 더 도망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Enough to repel the darkness. 아무튼 약하대요. He need light ship to accompany him past to the wolf. Use the blue light from your staff to control storm ship. 뭔가 blue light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Blue light? Q 아니면 E. 이거 빛 나는 게 뭐냐면 선택하는 것 같아요. 이걸로 하면은 애들을 이쪽으로 옮길 수 있는 거고, 이걸로 하면은 이걸 얘로 옮길 수 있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다. 일단 옮깁시다. 아, 못 옮기네. 잠깐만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고, 잠깐만, 하나 넣고 얘 한 마리 있으니까 갑시다. 얘는 여기에다 넣는 거지. 그리고 얘네들을 다시 찾읍시다. 다시 찾고 가서 다 넣고 얘 찾아와서 선택창이 안 보여. 됐다. 네 마리 다시 찾고 얘도 한 마리 있네요. 두 마리 두고 앞에 양이 하나 있네. 찾을 수 있지 않나? 이거 네 마리가 필요한데 지금 세 마리밖에 없거든요. 근데 얘네들을 찾으면은 누르면은 아니 다쳐요. 그렇다고 얘네를 갖고 올 수는 없을 것 같으니까 여긴 두 마리가 필요하네. 그럼 얘를 데려올 수가 없구나 지금은. 이걸로 해야겠다. 얘를 데려옵시다. 나머지 애들도 데려와야 될 것 같으니까 하고 한 다음에 나머지도 데려와서 마저 처리를 합시다. 으아, 렉 걸린다. 됐다. 오, 됐어요. 네 마리, 우린 다섯 마리다. 찾았습니다.
매. 클릭인가? 됐다. 우쿠라니까 됐어요. You found a llama. 로딩. 좋습니다. 몇몇 마리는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갔네요. 이 표식이 생긴 걸 보니까 얘를 엿다가 두는 것 같은데 됐어요. 여기는 뭔가 느낌상 오른쪽 보니까 뭔가 빨간색 계열도 나오는 것 같은데 이 가운데 길은 뭐지? 가운데 길은 또 이것만의 색이 있나? 일단 맞는 색으로 가봅시다. 이게 선택됐네? 잘못 선택했는데. 뭐야? 여기서 끝나는 거야? 아, 그냥 넘어가지. 아, 같이 오는구나. 이게 blue light인가? That's Looney, draw power ball from stormship. 빨간색 여기 있네. Overcome the changes within them to reach Flame. You will need his add to continue onward. 다음 스테이지에 갈 때 필요한 것 같아요. The light of a stormship can create bridge. 길을 만들어주는 것 같은, 길을 만들어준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이 그림도 보면은 저기 반대편에 얘가 먼저 서 있는 거 보니까 얘를 여기 버튼에 넣는 것 같은데 서로 양쪽에서 붙잡고 있어야 생기는 것 같은데 이 둘을 보니까 맞죠? 일단 얘를 데려옵시다. 세 마리가 필요하니까 됐다. 양 하나를 여기로 두고 세 마리를 데려와서 보면은 지금 저한테 두 마리밖에 없죠? 이거 세 개를 다 연결해야 되나? 하나만 연결하면 안 돼? 예, 안 되고요. 저희가 지금 네 마리 있죠? 네 마리, 여섯 마리, 네 마리, 여섯 마리, 그럼 15마리인가? 7마리네. 플레임이 여기 있고 일단 갈 수 있는 곳으로 갑시다. 스위치 누르고 얘를 할 수 있네요. 여긴 3마리가 필요하고. 꺼낼 수 없구나. 얘 먼저 갈게요. 3마리가 필요한데 여기는 하나를 데려오자. 하나를 데려와서 하나는 여기다가 놓고, 한 마리 데려와서 하나는 여기다가 두고 한 다음에 얘를 데려와서 3마리 넣고 찾은 다음에 하고 넣고 3마리 넣을 수 있으니까 됐고, 얘 부른 다음에 잠깐만, 여기로 가면은 못 돌아오잖아요. 한 마리밖에 없어서. 3마리, 아니, 저거 다 불러와야 되는 것 같으니까 데려옵시다. 5마리가 되었네요. 다음으로 가봅시다. 5마리라고? 6마리여야 되지 않나? 아, 6마리구나. 숫자를 잘못 셌어요. 스위치 누르고. 난 퍼즐이 너무 좋아. 여기에 얘가 2마리가 있어서 얘 혼자 둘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이렇게 두면 안 될 텐데. 그럼 얘네들 먼저 두고. 잠깐만, 3마리? 3마리? 잠깐만요. 얘 3마리고 얘 한 마리 있고 끊길 수가 없는데 여기에서 잠깐만요. 그러면 얘를 여기에 연결시키면은 얘가 안 되죠. 2마리가 있어서 2마리가 먼저 갔네. 여기로. 3마리 이상 돼야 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얘를 데리고 옵시다. 이렇게 해서. 이 길은 뭐지? 지나갈 수 있지? 뭐지 이거는? 아, 길이 있네. 생각외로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7마리지? 7마리다.
가서 스위치를 누르고 애들 다 데려와서 갑시다. 여기는 일단 맵을 좀 살펴볼게요. 두 마리, 한 마리. 갈 수 있나? 아, 못 가네. 잠깐만. 아, 저기 한 마리 있다. 두 마리면 되겠지? 저기 한 마리 가게 냅두고, 잠깐만. 두고, 챙기고, 끊기고, 다시 해서, 아니야, 하지 말자. 해야 되나? 못 가죠? 이렇게 하면 또 못 가고, 이렇게 하면 못 가고. 얘를 어떻게 데려오지? 못 가잖아, 여기. 잠깐만요. 얘를 데려와서 얘를 끊고 여기다가 놓고. 잠깐만, 개수가 안 맞는데? 아니야, 되나? 그러니까 두고 길 끊고. 아니야, 그럼 안 맞잖아. 여기다가 두고 데려와지나? 안 되지. 될까? 아, 한 마리. 데려올 수 있다. 데려오고 일로 못 가지? 두고 얘 두 마리. 오, 됐다, 됐다. 데려왔습니다. 가자. 다 풀었다. 여기 세우고 가야지. 하나 여기로 가고, 하나 더 여기로 가고, 하나 더 여기로 가면은 길이 생기고, 드디어 만났습니다. Flame ship. 그래. 오른쪽 클릭을 해줘야 되는군요. You found alarm이 느낌표 아니지? 나머진 아니지? 그러면 여긴 갔던 곳이니까 마저 갑시다. 예, 오른쪽에 그 불길이 있었죠. 새로 생겼네. 로딩 그냥 걸려도 같이 가졌었으니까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죠? Flame ship are very blessed, but do not fear their lights. The shadow realm is near. Shadow ship이 가까이 있다. Clear path to listen him. 그냥 그림만 보고 이해하거나 뭐 그냥 글을 보면은 flame ship 얘네들이 이어지는 것 같아요. 이어져서 그 뭔가를 클릭을 해야 되나? Object? Staff can now control the flame ship. Using orange lights. 그러니까 보면은 클릭을 해주면은 안 되네. 여기다가 두는 것 같아요. 아, 됐다. 하고 보면은 이렇게 두면은 끊겨버리네. 그러면 얘를 이렇게 이어주란 말이지. 그리고 스위치를 누르고, 아, 이렇게 이어지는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Shadow ship이 여기 있네요. 왼쪽부터 가볼까? 오, 이 4개네. 오른쪽도 있나? 오른쪽에는 6개고요. 가운데도 있나? 가운데는 8개야? 이제 점점 늘어난다. 일단 여기부터 갑시다.
스위치 눌러주고 선택이 안 돼. 됐다. 지금 제일 필요 없을 법한 얘를 먼저 둡시다. 그리고 얘를 두면은 열리고 얘를 데려올 수가 없네. 얘네들은 데려오고, 아니다. 얘를 살짝 여기다가 두자. 아니야, 그럼 의미가 없잖아. 너희들은 일로 와. 그냥 보는 것 보면은 얘가 여기에 있을 수 있도록 이어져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있지? 이을 수 있나? 이어야 되는데 어떻게 있지? 아, 아래 뭐 있다. 아, 아래 먼저 해봅시다. 놀러 와봐. 여기로 가면은 이어지고 버튼을 누르면은 뭔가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로 가면은, 아, 하나 더 있구나. 이걸 왜 이제 봤지? 하나는 여기로 가고 하나는 여기, 하나는 여기. 스위치. 좋았어. 열었습니다. 열고 하나는 여기. 하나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그냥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렉이 조금 있네. 가면은 일단 불 4개를 얻었죠. 여기 하나 채워졌네. 다음 여기로 4개, 5, 6. 스위치 눌러주고 저 스위치는 그 불이겠죠. 지금 제일 쓸모없는 애들 넣자. 위에는 뭐야? 아무것도 없네. 길인가? 그냥? 아, 얘가 제일 쓸모없겠다. 이어주는 거겠죠? 하나 여기다가 두고 여기, 안 이어진다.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두 개 얻었어요. 가봅시다. 아이씨. 이걸 응용하라는 것 같은데? 얘네들로 지켜야겠다, 여기를. 여기? 안 이어지네. 여기? 얘가 한 마리라서 참 다행이다, 진짜. 하나는 더 이어봐. 어디까지 이어져? 안 이어지네. 이어졌다. 눌러줍시다. 오케이, 부서졌죠? 가서 그냥 눌러주면은 안되네. 아니, 너 말고. 됐다. 두 개 굴러갔어요. 두 개 맞지? 하나는 여기로 갔고 하나는 굴러간 것 같은데. 몇 마리야? 8마리인가? 넷, 넷. 생겼죠? 다음 마지막으로 갑시다. 가운데 8마리. 됐다. 스위치 어딨어? 아, 여기 있네. 렉이 살짝 걸린다. 아, 8마리. 이제 이거를 얘 이제 필요하겠네. 쟤를 데리고 가려면 얘가 좀 필요하겠죠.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다가 둡시다. 오른쪽엔 뭐 있지?